어, 미니 오일류들을 싹 교환하는 날입니다. 네, 일단 지금 비샥 가기 전에 우체국 가고 있습니다. 긴급한 우편이 왔는데 지금 못 받아가지고, 네, 우체국까지 가가지고 받아야 되네. 아, 시간 내에 갈 수 있을까? 우체국이 이제 십삼 분 되면 문을 닫는데 이거. 안녕하세요.
아래 건가요?
감사합니다. 구리세무서. 구리세무서에서 왜? 어우, 왜 이러실까? 자, 이런 게 왔습니다. 탈세 제보 포상금 지급 신청. 제가 이천십팔 년에 탈세 제보를 했는데 그게 이제 종결이 돼서 포상금을 준대요. 그래서 포상금 예상 금액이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천백육십오만 천원. 포상금 지급 신청을 하래요. 아, 꽁돈이 생겼네. 그게 벌써 이천십팔 년이구나. 아, 징글징글하네. 뭐 이 미니는, 예, 덕분에 공짜로 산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예, 고맙다. 자, 이제 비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Hello. 뭐야 이게? 아! 웬일로 엔진오일을 직접 갈아줘요? 직원들 다 어디 가고?
직원 구해요.
아, 진짜로 직원 구해요?
어, 사람이 많이 필요해.
어, 이거는 말이 나와서 말인데 여기, 여기는 차가 진짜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뭐 정말 여러 가지 다양한 차종들을 경험하기에는 좋을 것 같기는 한데 단점.
음. 단점? 힘들다.
아, 일이 힘들다.
일이 많다.
일이 많다.
어, 밥도 맛있, 이모님이 맛있게 해줘. 밥도, 어, 직원을 구하고 있습니다.
이모님 밥 맛있어. 네.
농담이 아니고, 어, 진짜로.
아, 지-, 진짜로. 여러분 직원 구합니다. 비샥 직원 구합니다. 그, 어, 이, 이, 이력, 이력서는 어디로 넣으면 돼요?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 내가 메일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밑에 댓글로 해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한 번도 교환 안 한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아, 교환하라고 바로 오길 잘했네.
이게 아무래도 안에 클러치들이 이제 있고 얘네가 다 마모가 된 게 오일에 섞일 거 아니에요, 분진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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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약간 썩은 내 같은 게 나요.
아, 네.
한번 맡아보실래요?
아, 아, 이거 독일차 그 내장재 썩은 냄새 비슷한 건데?
<laughs> 약간 그런 크레파스 냄새 같은. 아, 리프트요.
음. 아, 근데 뭐 이게 운전할 때 사실 미션 느낌이 되게 슬립도 하나도 안 나고 변속도 엄청 어, 괜찮고 그래가지고, 왜냐면 나머지 부분들은 되게 관리를 하면서 탔던 흔적들이 많거든요.
네.
브레이크 패드도 많이 남아있고 또 일 인 신조예요.
음. 오.
뭐 타이어도 앞뒤 다 똑같은 한타 세트로 들어가 있고 그래서 엔진오일, 미션 오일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이건 아니었네.
들어가 있는 아이신 미션이 잘 안 뻗어요.
네. 그래요?
네.
아니, 미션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어, 느낌이 되게 괜찮아요. 근데 이러다가 나갈 때 한 번에 아 안녕 이러고 그냥 한 방에 한 방에 가요.
네, 네. 아, 한, 아, 한 번에 가는구나. 아, 자, 거의 다 뺐습니다. 사 리터 통 어때요?
어, 뭐 무겁지 않고 좋은데요?
어,
사실 이렇게 생긴 통들이 여기에 고이는 게 좀 문제가 있는데 이건 그렇지도 않을 것 같은데.
네. 어. 자, 폭스바겐 오공사, 오공칠, 그리고 벤츠는 이이구 점 오일, 네, 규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엘에스 오삼공은 처음 넣어보네.
그
우. 자, 이제 주입을 해놓은 상태에서 시동을 걸고, 아, 미션 오일에 열을 좀 올리는 겁니다. 끝났다. 아, 감사합니다. 요때 미니가 진짜 매력있지 않아요?
카플레이 모듈만 딱 달아놓으면 최고입니다.
아, 모듈이 있어요?
그거 이제 알리익스프레스에 팔아요. 그래서 안에 순정 그 헤드 유닛, 그러니까 이제 오디오 시스템에다가 중간에 이제 브릿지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면은 카플레이가 나옵니다.
네. 네. 우와. 우와.
한번 보실래요?
네. 미니 지금 있어요?
어, 있죠.
아, 그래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런 거 보여주시면 저 사서 들고 오는데?
<laughs> 그 오시는 날 저한테 전화 한 번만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월차 월차 쓰기.
오, 귀여워.
로드스터.
우와, 우와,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 그럼 음악도 들을 수 있겠네, 블루투스로.
아, 그럼요. 저거 전화밖에 안 되잖아요.
우와, 티맵도 나와. 이거 개쩐다. 조만간 알리에서 사가지고 오는 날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꼭 전화 주세요.
예.
저 월차 써야 되니까.
예. 왔습니다. 한 삼 일 걸렸나? 미니에 이걸 끼면 애플 카플레이가 돼요. 아! 야! 아이! 빨리 가, 빨리 가자.
이게 뭐 볼트온이에요?
어?
볼트온이에요?
설명서 들어있겠지. 좋아. 요거만 설치하면, 요거만 딱 설치하면 되는 거야. 간단하네.
아씨.
금방 하지 뭐.
야, 이거 언제
이거 나오네. 쉽네. 어떻게 그 사이로 볼트를 줘요? 이거 볼트 끼다 근데 볼트 떨어뜨리면 어떻게 속으로?
주세요.
쉽네. 와,
아,
다 된 거야?
이제 시작.
이제는 bolt-on, bolt-on.
통 같은 소리.
없어. 그럼 실패.
아씨, 됐다. 이러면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어? 된다.
이거, 이거 누가 바꿔 껴놨어? 아니, 이거 바꿔 껴놨죠?
아니야.
바꿔 껴놨죠? 아니, 이거 분명 여기 올인원, 올인원에 써 있었는데 바꿔 껴놨죠?
아니, 아까 여기 있었는데, 아니, 옆으로 갔다가, 아니야, 다시 돌아왔어.
아니, 바꿔 껴놨죠? 그러니까. 그냥 바꿔 껴놨죠? 뻥치지 마. 여기 거, 여기 껴져 있었는데 지금.
아니라고. 돌아왔다고, 돌아왔다고. 어, 밥 먹고 끼자. 밥 먹고 배고파.
왜요? 뭘 뭐 살 건데 이거를? 이걸 뭐 살 건데? 들어가 씨.
그만 쑤셔박아. 쑤셔박지 마. 케이블 끊어진다고. 아, 케이블, 케이블 끊어져.
씨, 모르겠어 나도. 나도 모르겠다.
케이블 끊어진다고.
오디오 오디오 가게도 아니고 오디오 가게도 아니고.
어, 차 밀렸다. 빨리 일해요.
알리바바 가지고 오지 마.
왜?
알리바바 가지고 오지 마.
아, 솔직히 재밌잖아.
재미없어.
가요.
네, 들어가세요.
리브 안녕. 자, 이제 지도가 어, 바로 잡아, 바로 잡아. 아, 아, 일단 뭐 화질도 괜찮고, 예, 뭐 음악 틀었을 때 아까 음질도 괜찮았고, 이 세대 미니가 어쨌든 가운데 요 비주얼 부스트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이 디스플레이가 너무 사실 좀 아깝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 차는 블루투스가 있기는 있어. 있긴 있는데 블루투스 연결해서 휴대폰 전화 통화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좀 이제 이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아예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가 다 되기 때문에 음악, 뭐 전화, 이렇게 뭐 네이버 지도, 티맵, 네, 전부 다 이 화면을 통해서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유튜브도 되는 것 같기는 한데 뭐 유튜브는 사실 뭐 쓸 일은 별로 없을 것 같고, 이거 쓰려면은 뭐 계속 와이파이 연결해주고 해야 되는데, 네, 그러기엔 너무 좀 귀찮지 않나. 뭐 화면도 너무 조그맣고. 네, 물론 이제 사용하면서 또 이제 뭐 내구성, 아, 문제는 어떤지 좀 계속 또 봐야겠지만, 일단 뭐 요렇게만 봐서는 어, 야, 이거 이십만 원 주고 샀는데 어, 이 미니 이 세대 사고 난 다음에 이십만 원은 이게 충분히 좀, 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어, 돈 아닌가라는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미니 영상은 네, 또 돌아옵니다.